더틀이라는 게 이제 결국 비규격이고 맞춤이고 하지 않습니까? 근데 쿠스코는 대량이고 비투비다 보니까 만 개, 이만 개씩 뽑아내야 되는 거예요. 더틀이라는 사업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씨마켓이 생긴 거예요. 어떻게 보면 씨마켓 제품도 다 소량 일 대일 맞춤을 하게 된 겁니다. 대량 라인과 소량 라인이 겸비가 돼 있어서 씨마켓 소량 주문 제작이 가능하게끔, 더틀도 소량 주문 소량 제작이 가능하게끔 여러 대표님들 모시고 원하시는 제품들을 좀 어떻게 하면 잘 맞춰드릴 수 있을까라는 그런 것들을 좀 얘기를 많이 듣기 위해서 저희가 간담회를 좀 자리를 준비했고요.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어떤 제품들이 좀 필요할 것 같다.
저는 저기 원래 사무실 인테리어를 주로 했었어요. 코로나 거치면서 주택, 아파트 인테리어 시장이 조금 고급으로 수준이 상향이 돼가지고 좀 본격적으로 해볼까 이제 생각하던 차에 아파트나 주택 인테리어가 제한테 의뢰가 좀 들어와서 그전엔 사무실만 하다 보니까 조금 어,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공부를 진짜 많이 했어요. 인테리어 디자이너지만. 그래가지고 이제 쿠스코라는 회사를 어떻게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본 거예요. 그래서 어 설명회를 하네? 홈페이지를 보고 쓰고 싶은 제품이 있었는데 제가 실물을 사실 보지를 못해가지고 여기 와서 좀 실물의 디테일이라든지 뭐 그 콘센트의 두께라든지 사실 기존 콘센트 매입하려면은 두께가 너무 두꺼워가지고 좀 애로사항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여기 와서 보고 다음 현장에 좀 적용을 하면 좋겠다 해가지고 왔는데 너무 좋은 전시를 해주셨고 설명도 잘해주시고 제품에 대해서 좀 디테일이라든지 를 볼 수 있어가지고 저는 매우 좋았습니다. 앞으로 많이 사용할 계획이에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네, 원래 쿠스코 제품을 잘 알고 있어서 잘 사용하고 있었는데 그 제품들마다 더 디테일하게 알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각 업체 이런 사장님들과 대표님들과 함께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주셔서 진심으로 좋았습니다. 각 업체들마다의 의견을 어, 수렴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더 대박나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